어, 여러분, 여러분, 임영웅 콘서트 예매해볼 거예요. 처음 하는 거는 인생 처음으로. 벌써 떨려. 사십팔 분이거든요. 날짜 언제 해야 될까? 인생 처음 해봐가지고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양도가 되는 건가? 친구 두 명이 도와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총 세 명이 지금 도전 중입니다. 이십구, 삼십, 삼십 이렇게 세 명이 나눠서 하기로 했어요. 두 개 띄우고 하는 중이거든요. 제발 티켓팅을 해보는 게 인생 처음이에요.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혹시 모르니까 핸드폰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엄마가 밖에 있어가지고 말을 못했어요. 혹시 실패하면 실망하실까봐 아예 한다는 말도 안 했거든요. 십일 초, 십이 초. 일단 사만 명입니다, 여러분. 하, 손 떨려. 맥북은 망했어요. 십일만 명이거든요. 망했어요, 맥북은 일단. 일단 핸드폰도 망했고 중간에 튕겼어요, 핸드폰. 아예. 대기, 대기, 대기. 이만 칠천, 십일만, 팔만. 일단 그렇습니다, 여러분. 데스크탑을 믿을 수밖에 없어요. 힘내라. 아, 진짜 임영웅 씨 대단하시네요. 와, 이게 진짜 피케팅이라는 말이 맞구나. 이렇게까지 하기 어려운 걸일 줄 몰랐어요, 진짜로. 여보세요? 야, 매진이래. 어, 했어? 진짜로? 미친. 뭐야? 몇 구역이야? 어떡해? 야, 아니 어떡해? 아니, 나 뭐 갖고 싶어. 나 너네 연락 없길래 아, 얘네도 조졌다 이러고 있었거든. 어떡해, 너무 고마워.
엄마, 아빠, 아빠.
아빠 아니야. 이모. 이모한테 이모 사랑해요 해줘. 이모 해봐, 이모.
이마.
이모 사랑해요 해줘. 어, 사랑해요 하고 있어 지금. 사랑해요 뭐 손으로 하고 있어. <laughs> 엄마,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머니 씨 옆에 계셔?
어, 엄마 옆에 있어. 빨리 가영아 말해줘. 가영아 말해줘.
어머니! 임영웅 했어요!
임영웅 티켓 구했대. <laughs> 엄마 거라고.
좋겠다. 아, 내 거야?
엄마 주려고.
어, 대박! 대박, 대박!
근데 엄마 대박이고 맞아. 일 열이래, 일 열. 바로 앞.
바로 앞이야?
어!
어머, 어머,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laughs> 맛있는 거 사줄게. 어, 어떡하면 좋아. 아우.
축하드린대. 어.
아, 대박, 대박. 가영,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아.
아, 야, 그거 어떻게 됐어?
대박이지.
대박이야, 대박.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전화기 어딨어?
<laughs> 여러분, 제가 성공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들장 구했습니다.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아야, 누워. 너도 누워, 엄마. 둘째 너도 누워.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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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마.
그거 왜 빼래?
마.
안녕 해줘, 안녕. 이렇게.
안녕.
안녕. 태희도 안녕. 아야야. 오, 아, 아, 아. 와.
아빠.
태겸아, 너 저거 태겸이다? 어머나.
왔다.
이거 봐봐. 쟤 엄청 귀엽다.
어머나.
이거 봐.
아, 귀여워. 나 저 장면이 제일 좋아. <laughs> 어, 이 두 개 있을 때가 진짜 엊그제 같은데. 저 봐, 이 두 개 있을 때. 나 진짜 열심히 놀아줬다. 나 진짜 열심히 놀아줬었는데, 태겸이 때문에. 나 태희 때 반성하고 있잖아, 요즘에. 태희 너무 못 놀아주고 있어서. 태희야? 태희? <laughs> 태겸아, 엄마가 저렇게 낳았어, 너.
누구야?
냥.
응애했지.
어, 어떡해, 너무 작아. 콩알보다 더 작았었지.
엄마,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안 해. 잘 만들었네. 다인이 잘 만들었어. 저거 저거 아주 그냥.
누구야?
아, 너무 귀여워.
애기? 얘들아 여기 와봐. 아빠 옆에. 아빠 우리 애기들 보자. 뭐 하는데?
뒤에 올라가려고 저거.
알았어, 알았어. 아빠 해줄게.
아우, 얘들아.
아우 얘들아. 되게 막 그렇게 막 애기 아파.
<laughs>
그치? 여기다 해야지.
태겸이가 뚜껑 열어봐. 열을 수 있어? 태겸 뚜껑 열어봐.
아빠가 좀 도와.
<laughs>
자, 태희가 해봐. 옳지.
오이, 잘한다.
아, 됐다. 하다가
해봐.
아빠 좀.
태겸이 뭐라고?
아빠 저도.
태희도
고맙습니다.
나 그 베트남 쌀국수
저도 아빠도.
다 먹었어? 다, 다 먹었어?
아니잖아. 빠뜨렸네. 빼. 알았어. 알았어, 엄마 줄게.
다 먹었어?
어,
우유도 조금 먹어. 우유 먹고.
우유도 먹어. 목 맥혀. 세 개 먹었어? 노른자 어디다 버린 거 아니야, 태겸아? 우유 줘. 알았어.
고매 우유 먹어. 우유. 퇴.
거태.
있어?
괜찮아?
아 해봐. 아빠 빼줄게. 더 더.
많이 먹어. 우유 많이 먹어. 태겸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조심조심. 이거 무슨 패션이야? 안 추워? 어떤 걸 빼? 어, 뺐다 뺐다. 태겸이가 뺐다. 어, 살짝 시골에 갔네 얘들아.
오늘
떨어졌어? 아이고. 뺑뺑이 타고 와서 열매 또 찾자. 자, 여기로. 어디? 어디 이쪽으로. 세게 돌려야 돼, 세게.
얼마나 나.
어지러울 때까지. <laughs>
어, 어지러워.
태겸이를 들어서 내려줘야 돼.
나도 이것 좀.
<laughs>
있어?
들어서 내려줘야 돼. 세워줘야 돼. 아, 어지러워. <laughs>
이거
우!
우와, 이거 잘하는데?
<laughs> 예, 또! 짜자자!
어, 아빠
<laughs> 오!
어, 어지러워요.
어, 어지러워요. <laughs> 어, 오, 오, 뱅글, 뱅글, 뱅글. <laughs> 빨간색 열매 따러 갈까? 아빠한테 들어달라 그러자. 아빠한테 가보자. 빨간색 열매 따주세요. 그러자. 가보자. 예! 빨간색 열매 따러 가요. <laughs> 우와, 아빠 빨간색 열매. 우와, 아빠 최고다.
다 했어, 다?
아, 네. 이제 두 개 땄어. <laughs>
자, 아빠
여러분, 산책을 다 하고 왔고 이제 태겸이 밥 먼저 주고 태희는 자고 있고요. 태겸이 먼저 간단하게 주먹밥, 소고기 주먹밥. 싱거운데?
태겸이가 밥을 안 씹어 먹고 빨아 먹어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작게 만들어주려고 이 정도씩 한 입에 쏙 넣을 수 있게. 해 맘마. 혜미. 네. 여러분 백오십 여기다가 이제 물 살짝 넣으면 한 백팔십 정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재면. 태겸이 다 먹었어? 오메, 우리 다 먹었네? 와.
혜니야, 혜니야.
태겸이 잘 먹었으니까 엄마 뭐 줄까? 애기 깎아줘? 알았어, 애기 깎아줄게. 애기 깎아 맛이 없지 않아, 태겸아?
어.
잘 먹겠습니다. 어, 저 오늘 펫페어 가려고 그랬는데 태겸이가 안 일어나죠? 이유. 여러분, 나가려고 했는데 동네에서 pet fair, pet 페스티벌 이런 거 한다 그래가지고 호두 데리고 나가려고 했는데 기대랑 태겸이가 잠들어서 지금 계속 안 일어나고 있어요. 못 가게 될 것 같기도 하고 에이 이유식도 만들어놨고 거의 저녁에 먹을 기대 밥, 태겸이 밥 해야 되는데 아, 밥하는 게 제일 귀찮아 진짜. 차라리 청소가 나아요. 밥이 너무 귀찮아. 저는 집에 있으면 항상 똑같은 일이잖아요. 주말이든 평일이든 집에 있는 것 자체가 항상 똑같은 일이니까 뭐 빨래하고 청소하고 애들 보고. 그래서 집에 있으면 너무 심심하고 재미없고 그래서 나가고 싶은데 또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내네요. 집에서 똑같이 또. 아, 두 시 반에 들어갔거든요. 태겸이랑 기대랑. 한 시간 됐는데 다섯 시는 돼야 일어날 것 같은데 이것들. 잘 거야. <laughs> 비 온다. 아니야, 아니야. 꼭 쉴라 그러면 쉬고 싶은. 한 마리 자면 한 마리가 안 자. 한 마리가 자면 한 마리 또 안 자고. 어떻게 된 건데? 어떻게 된 거야? 잘 것처럼 하더니 자라. 아, 갑자기 피곤해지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또 태희가 일어난 김에 또 썰을 풀자면 다이어트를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다이어트 썰을 풀자면 제가 태희 낳고 조리원 들어갔을 때 저의 몸무게가 조리원에서 첫 제 몸무게 육십육 킬로그램, 지금 몸무게는 사십팔 킬로그램, 밤에 재거나 할 때는 사십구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태겸이 낳기 전 몸무게로는 돌아왔어요. 근데 이제 달라진 게 있다면 체형 그리고 탄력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탄력이. 원래는 배, 가슴, 힙 좀 탄탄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가죽이 쭈그레진 느낌이랄까요? 운동을 안 하고 안 먹고 뺐거든요. 뺐다기보다는 빠진 게 맞겠죠? 안 먹어서. 안 먹고 체력은 더 많이 소비하고 그래서 빠진 게 맞겠죠. 하루에 점심 안 먹고 아침 안 먹고 저녁 한 끼 먹었어요. 그리고 친구들 만나거나 이러면은 점심 먹고, 아침은 뭐 원래 안 먹었으니까 아침은 아예 안 먹고, 점심도 혼자 있을 때는 전혀 안 먹고 뭐 약속 있을 때 먹고, 그러다 보니까 끼니를 놓쳐서 그런 건지 그냥 막 입맛이 없었어요. 저녁에도 반 공기. 근데 원래 저녁도 안 먹고 싶었거든요. 그럼 삼시세끼를 다 굶는 거니까 그건 말이 안 돼서 자려고 누웠을 때 배고파서 잠 안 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녁을 굶으면. 그래서 저는 점심하고 저녁하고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오히려 저녁을 먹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침하고 점심은 굶고 저녁을 먹었습니다. 하루에 한 끼 먹었어요. 그래서 아마 빠진 게 아닌가 싶어요. 다행히 애들이 또 미친 듯한 헬 육아를 줘가지고 저에게 입맛이 그냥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안 먹게 돼서 살이 빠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매운매운 먹고 싶어?
뭐야? <laughs>
음.
아니. 어, 나, 나 먼저 있어.
그 오늘 데이 저녁은 잡곡, 오트밀, 청경채, 닭고기, 고구마. 기대는 저녁 뭐 먹을 거야? 뭐 먹고 싶어? 어. 어우.
우와. 이거 잘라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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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두부, 두부 있는데, 두부.
오.
두부 조림?
우와. 이거 장난 아닌데? 어, 이거 잘라. 이거 잘라니다. 잘라. 이거 잘라. 우와. 와. 진짜 잘하는데? 태겸?
태겸아, 얼른 맘마 해줄게, 엄마. 에이따. 알았어, 알았어.
둘, 하나, 둘.
엄마, 엄마.
뜨거, 뜨거, 뜨거. 태희야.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한 대 맞았어? 또, 안 돼요, 태희야. 알았어, 줄게요. 뜨거워서. 자.
맘마 이제 팔 분만 있으면 다 돼.
태희야, 코 나온다. 생겼어? 선물 나눠. 음. 그게 아니라 너가 손가락으로.
밥이 너무 죽처럼 됐어.
아.
대겸이 맘마 먹을까?
My love. 나나나나나나 비비처럼 느껴.
에이그래, 에이그.
우와, 잘 먹는다. 좋았어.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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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테이크까지. 어머나! 와우! 귀여워, 귀여워. 깜태감 귀여워. 안녕, 잘했어. 안녕. 뿅. 안녕하세요. 안녕. 뿅. 안녕. 아이, 잘 먹네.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곤태입니다. 아이스크림. 매운매운 아니고 아이스크림. 어, 일어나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해봐. 밀어. 발로. 발로 밀어.
아빠 봐봐, 아빠가 해볼게.
할 수 있어? 발로 굴러! 발을 굴러! 왼발을 굴러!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앞으로! 그렇지! <clears throat> 가보자. 발 올리고. 발 하나 올리고. 그렇지. 발로 굴러. 그렇지. 어이구 잘하네. <laughs> 계속 걸어갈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하면 어떡해. 어휴, 어휴, 어휴. 에이. 여러분, 밤 산책하고 왔거든요. 밤 산책한 김에 지나가다가 야채 가게에서 양파, 대파, 시금치, 귤 이렇게 샀습니다. 또 줘?
짜자.
자자. 이제 자자 우리도. 아빠 나오면 자자. 알았지? 다 닦았어?
아니야.
뭐 해줘?
응.
왜? 뭐 해줘? 뭐 해줘?
응.
넣어줘. 그렇지, 문 닫아주고. 그렇지. 아니, 왼쪽 거. 아이, 잘한다. 아구 잘하네.
어, 애기들.
이거는 누구랑 칙칙폭폭일까? 와. 꽁 하는 게 뭐지? 칙칙폭폭 땡. 꼭꼭. 우와, 두 개. 우와, 되게 왜 칙칙폭폭 다섯 개나 있어.
이거 찌찌빠빠 아니야.
그건 찌찌폭폭 아니야?
응. 이거 찌찌빠빠.
이거는? 우와, 칙칙폭폭 진짜 많다. 우와, 일곱 개 있네. 우와, 일곱 개.
이거 찌찌빠빠.
그거 찌찌폭폭이야? 찌찌폭폭. 찍찍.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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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늘은 키즈카페를 가보려고요. 어제 너무 집에만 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또 나가서 또 태겸이를 또 놀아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키즈카페를 갈 겁니다. 네.
태경이 옷 뭐 입혀?
태겸이 앉아. 맞아, 맞아, 맞아. 어메. 귀여워, 귀여워. 태겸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권태겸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태겸이 귀여워. <laughs> 졸려? <laughs> 입 벌리고 자는 것 같아, 저 쪽쪽이. 자, 태겸이 좀만 자. 음.
짜짜짜.
짜잔.
이거 봐.
그릇 세 개만 국물. 그릇?
국물.
좀. 그렇지. 아이고, 잘 먹네.
이거 짜짜.
어, 세개만 세개 엄마가. 응, 그렇지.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진짜 잘 먹네. 어머, 아이고, 배. 아이고, 배. 아? 하나, 둘,
하나, 셋.
오! 뿡, 에헤이, 살살. 우와, 돼요. 볼풀. 우와. <laughs> 아유, 침바. 아유, 침바. 우와, 엄청 빨라, 태겸이. 우와. 응? <laughs> 땡땡땡땡땡땡. 넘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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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져라. 간다, 간다. 뿡. 하나, 둘, 뻥. 하나, 둘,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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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못 가지, 못 가지. 안 되지, 못 가지.
좀, 오, 되게 해봐.
태희야, 태희야. 우와, 후라이팬에 바나나 올린 거야, 태겸이? 우와, 레몬도 넣고. 안녕. 우리 띠띠뽀 타요. 오, 간다. 우와. 안녕. 오, 오, 빠른데? 우와. 여러분, 다녀왔어요. 갔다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나. 너 눈가에? 어, 왜? 왜 아니야?
거기 앉았어? 일어서. 일어서. 좋아요.
아우, 침 봐, 침 봐. 태경, 아빠 지지, 지지, 지지. 아빠 그 지지하고 있어. 청소. 일로 와.
아빠야.
우와, 이건 뭐야? 바다 동물이네. 고래야, 고래야. 우와, 태경아, 빨간색 어디 있어? 달림 만나러 가요. 태경아, 달림은 어디 있어? 이, 아, 에, 음, 태. 잠옷을 쓱. 태겸이가 이불 덮어줘. 친구 태겸이가 이불 덮어줘. 이건 엄마야. 어, 거기다 붙이는 거야. 똑같지? 우와, 태겸이 어떻게 알았지? 아, 뜨라. 버스 떨어졌다, 태겸아. 버스. 버스. 어야, 태겸아, 그게 안 맞는 거야. 어. 얘들아, 도대체가 왜 그럴까, 다들? 태겸이 맘마. 태희도 잘까? 태겸이 잘 자. 바이바이. 우리도 자러 가자. 우리 자러 가자. 자러 갑시다. 안녕. 네.